형 좋은데? 당장 하자. 안 열고 뭐해요?
이런 식으로 판때기. 야, 야, 뽑지 마, 뽑지 마. 야, 왜 뽑고 앉았어, 씨발. 벌써 뽑고 앉았네.
모카형 유튜브.
오늘 좀 늦은 이유, 잠을 오래 자서 밥을 좀 천천히 먹었다. 잠을 되게 오래 잤거든 지금. 아, 근데 잠을 오래 잤는데 일어났는데 자극적인 게 너무 땡기는 거야. 내가 어제 일을, 그러니까 어제 일어난 게 다섯 시쯤 일어났단 말이지. 엊그제. 그러니까 엊그제 일어난 게 낮에 몇 시지? 회의 있어가지고 낮에 일어나서 다음날 다섯 시인가 여섯 시인가까지 계속 뭐 좀 해결할 게 있어가지고 일어나 있다가 잠들었는데 오늘 저녁 여섯 시인가? 일어난 거야. <laughs> 어, 일어났는데 와, 저녁이야. 아니지. 열두 시간 일하고가 아니라 스물여섯 시간 정도 깨있다가 스물네 시간 정도 자고 일어난 거지. 그래서 잠을 오래 잤잖아. 스물네 시간을 자고 일어났으니까 밥은 먹어야겠는데 이게 원래 자극적인 거 일어나자마자 먹으면 안 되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라멘을 시켰어. 겁나 자극적이거든. 기름지고 돼지고기 육수라서 막 엄청 기름지고 그런데 그냥 먹었어. 매운 거 심지어. 이게 오래 자고 먹으면 되게 안 들어가는 거 있잖아. 입안에 잘 안 들어가는 거. 그래갖고 깨작깨작 먹으면서, 아 근데 맛있는 거야. 뭔지 알아? 먹기 힘든데 되게 맛있는 거 있잖아. 그래갖고 조금 조금씩 먹다가 이제 여덟 시쯤 다 정리하고 온 거지.
뭐야, 평소에 모카형 있잖아.
먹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 원래 사람이 이렇게 오래 자고 뭔가를 마시거나 뭔가를 먹으면 더 개운하거든?
와, 와, 스스로 섭식행위.
근데 나는 이게 되게 익숙해진 생활 패턴이라 그렇게 속이 안 좋고 그러진 않아.
김모카 착해. 달계라형, 뭐해.
아니 근데 여러분 실제로 사람이 나 같은 생활 패턴으로 이십육 시간 깨어있고 이십사 시간 자잖아? 먹는 거마다 개운했나? 너네 조심해라. 일어났을 때 뭐 먹으면 안 된다 원래. 혹시나 그렇게 자게 되면 일어나자마자 뭐 먹지 말고 최대한 앉아있으면서 죽 같은 거 먹어야 된다. 진짜 다른 거 먹는 순간 죽어난다. 다 경험담이야. 난 이제 괜찮아.
나 사 일 굶고 바로 고기 조졌는데.
사 일 굶고 고기 먹었다고? 사 일이나 굶었어.
그거 몇 번 해봤는데 이상.
뭐 했길래? 마늘 알레르기 있다고? 뱀파이어다 뱀파이어다. 너 뱀파이어지 자식아.
아 근데 가끔 일하면서 마늘 알레르기 있는 사람들이 이거 마늘 들어가요? 하고 물어보는 경우가 있긴 해.
그건 그래. 나도 마늘 좋아하거든.
형 없던 알러지가 생길 수도 있어. 나 원래 새우 잘 먹었는데 이십 대 중반에 알러지 생겨서 이제는 못 먹음.
난 근데 그거에 관해서 얘기를 항상 하지만 난 알러지 생기면 먹고 뒤질 거라니까?
형도 잘 마시는 커피 알러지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지.
나 먹고 뒤질 거야. 야, 먹다 보면 내 몸도 아유 씨발 이러다가 주인 새끼 뒤지겠네 하겠지 뭐. 근데 알레르기 생각보다 약 먹으면서 하면 조금씩 먹을 순 있다더라.
근데 그것도 나름이지.
맞아. 한 번 먹고 호되게 당하면 그 뒤로 약간 손이 안 갈 수도 있어. 하지만 여러분 내 주변 케이스만 봐도 이 새끼들은 어차피 다 먹고 자라기 때문에 아유 씨발 내가 뒤지고 말지 이러면서. 생각보다 알레르기 없는 게 되게 축복받은 거긴 해. 나 옛날에 유부 알레르기가 있나?
먹을 바엔 뒤지겠다면서 약도 먹으며 고기 열심히 처먹더니 극복하던데.
라고 생각했던 적은 있는데, 나 우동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우동 위에 보면 작게 올라가는 동그란 유부 뭔지 알아?
알러지는 극복 불가능입니다. 여러분.
맞아, 뭐 어묵같이 생겼는데 어묵은 아닌 그 파, 파 잘라서 올려놓은 거 마냥 생긴 되게 쬐깐한 동그라미 있잖아.
매가리 없이 흐물한 그거.
어, 메가리 없이 흐물한 그거 맞아 맞아. 그 유부 쪼가리 같은 거 되게 작은 거. 그거를 평소에는 나 우동 먹을 때 면만 먹는 걸 좋아하다가 그거를 한번 먹었던 적이 있는데 막 몸에 이렇게 막 알러지 증상 같이 이렇게 막 뭐가 올라오는 거야. 그래갖고 난 그거 내가 알러지인 줄 알았거든? 근데 유부초밥 먹으면 알러지 안 올라오더라. <laughs> 거기 집 우동이 좀 이상했나 봐. 되게 어렸을 때 먹었던 거라서 그런 거 같기도 해.
그런 거 아냐? 새우버거 새우 알러지 있는데 괜찮음.
그런가? 근데 그 쬐깐한 거 먹었다고 그렇게까지 올라올 정도면 다른 유부 먹어도 괜찮던데.
근데 형 후원하려고 보니까 트임 얘네 또 이상한 거 만들었더라. 로또 같은 게 생겼어.
로또? 아니야, 님들 근데 이거 진짜 그건데요? 좀 그렇다. 이거 그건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laughs> 이거 그거잖아. 와, 슈퍼피플 먼저 생각하는 너희들 아직 썩지 않았군요. 우리는 게임만 하고 살았다. 이거 그 아프리카에서 역캠들 리액션 하려고 일부터 백까지 이렇게 판때기 만들어 놓는 그거잖아. 뭔지 몰라? 그니까 내가 말했잖아. 너넨 아직 클린하구나라고. <laughs> 저거 일부터 백까지 해가지고 그 중간에 당첨되면은 그거 막 하잖아.
형이 아프리카 볼 시간을 줘야 말이지.
방셀 주잖아, 방셀. 너네 방셀이 뭔지 알아? 나 몰랐거든? 아니, 나도 아프리카 옛날에 없었던 문화들이 많이 생겨서 되게 충격적인 게 많은데, 아프리카는 너네도 시청자가 개인으로 블로그 같은 게 있어. 거기다가 셀카 올려주는 걸 방셀이라고 해. <laughs> 거기다가 그날 그렇게 당첨된 거를 이렇게 촬영해가지고 그거를 거기다 올려주는 걸 방셀이라고 하거든? 그거 찍는다고 보냐고? 그냥 약간 수집판 같은 느낌인다던데? 나도 파는 사람 입장에서만 들어봐서 사는 사람 입장은 모르겠다? 들어봐야 솔직히 업계 건너서 그냥 방송하는 애들한테나 듣는 거지. 내가 사는 사람 입장은 모르겠다? 에, 약간 그런 거지. 내가 만약에 방세를 걸어. 그러면 이제 너네가 저걸 당첨이 돼. 그럼 내가 이제 너네들한테 개인적인 이런 연락처로 내 거 막 브이알 화보집 같은 거 촬영했던 거 막 이렇게 보내주는 거지. 아, 그런 느낌 아닐까? 그날 방송했던 거를 촬영해서 주는 거야. 그날 내가 이런 의상을 입었어. 그럼 그날 그 의상을 촬영해서 이렇게 보내주는 거야. 그러니까 방송이 끝나고 촬영을 하고 그리고 보내주는 거. 근데 이거랑 똑같이 생겼어. 아, 근데 이게 어떤 원리로 되는 건지 모르겠네. 거기랑 원리가 같나? 아, 이거 존나 웃기긴 하다. 일단 해보자고. 개소리하고 앉았어.
형 좋은데? 당장 하자. 안 열고 뭐해요?
이런 식으로 판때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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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지 마, 뽑지 마. 야, 왜 뽑고 앉았어, 씨발. 벌써 뽑고 앉았네. 이런 식으로 원하는 칸을 선택해서 후원을 하면 이렇게 하나씩 뚫어볼 수 있는 거거든? 어, 이렇게 당첨하면, 와, 당첨이다! 이러면서 막, 와, 당첨이에요! 이러고. 아니, 이거 최소, 최소 후원 캐시로 정했는데 이거 너네 칸 뚫을 때마다 천 원씩 내야 되는 거야? 뚫을 때마다 천 원이야? 아, 그리고 오천 원 하면 저렇게 다섯 칸 골라서 뚫을 수 있는 거구나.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컴플리트 가챠 맞긴 하다. 이러면 컴플리트 가챠에 좀 더 가깝긴 하네. 선물 뭐냐고? 선물 와라고 적어놨어. 선물은 와야. <laughs> 아니, 보면 등수 같은 것도 정해놓을 수 있더라. 그러니까 만약에 당첨이 일 등, 이 등, 삼 등 뭐 이렇게 내가 정해놨으면 일 등은 뭐, 이 등은 뭐, 삼 등은 뭐 이렇게.
보상은 그 방스냐? 사인해주기야?
야, 근데 왜 그렇게 반절이나 쳤지? 뭘 한 거냐? 아, 누가 다섯 개 다 뚫었는데 하나도 당첨 안 됐대요. 한꺼번에 뚫었는데 하나도 안 됐대요.
아이스크림이라는 거지?
<laughs> 와, 다섯 개 다 찾았다. 야, 뭐야, 어떻게 다 찾았냐? 종료됐다고 또. 다섯 개를 아예 그냥 찾아버리면 끝나네?
키값이 증발한다.
근데 문제가 있어. 누가 당첨됐는지 나한테 안 나와. <laughs> 저기다 도대체 뭘 넣어야 되지? 웬 컴플리트 가챠? 저기다 방종 넣어놔야 되나? 뭘 너무 좋아야. 개소리하고 앉았어, 씨발.
방종도 좋고 최근 준현 때처럼 사인해주기도 좋아.
사인해주기 하자고? 유료밴을 팔잔 말이야? <laughs>